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또 새로운 몰드 자랑 영상 하트 열쇠 몰드입니다. 그냥 평범한 열쇠 아니죠. 튜브 짜개로까지 활용할 수 있도록 실용성을 추가한 몰드인데요. 만들기 진짜 간편하고 예쁘게 제작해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만들기 시작해볼까요? 짜잔! 오늘의 주인공 하트 열쇠 디스펜서 몰드입니다. 일반 쉐이커 몰드보다 좀 납작한 스타일이죠. 탈형한 샘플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요렇게 깜찍하게 나오는데 가운데 길게 뚫린 구멍 사이로 핸드크림이나 치약을 넣어 돌려 짤 수 있는 디스펜서 형식이에요. 근데 꼭 디스펜서가 아니더라도 그냥 키링으로 사용해도 귀엽게 디자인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컨셉은 뭐로 할까 하다가 역시 마법소녀 덕후라서 반짝반짝 투명 열쇠 마법소녀 버전과 조금 고풍스러운 마녀 버전으로 두 개 작업하는 걸 보여드리려고요. 비율을 잘 맞춘 이액형 레진에 오로라 파우더와 매지컬 파우더 글리터를 조금 넣어서 은은하게 반짝이는 투명 레진을 준비해줍니다. 몰드 하나에는 다 꽉 채워주겠습니다. 요건 윗부분을 쉐이커로 만들어 볼 거라서 머리 부분까지 레진을 얹어주었어요. 나머지 하나에는 반 정도 높이만 채워주었어요. 이렇게 투명 레이어를 하나 더 깔면 더 고급진 느낌이 나거든요. 머리 부분에 얹은 레진도 뒷부분이 잘 막히게 레진을 채워줄게요. 이 몰드는 뒷부분이 일 밀리미터 더 높은 버전으로 나온 게 아니라서 표면 장력을 최대한 활용해서 잘 막아주셔야 돼요. 이 상태로 일 단 경화! 경화가 완료되었는데 표면 장력한 레진이 조금 부족했나봐요. 작은 구멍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도 짜잔! 이렇게 깔끔하게 반짝반짝 투명 열쇠가 탈형되었습니다. 저는 일반 쉐이커로 만들어줄 거라서 구멍은 그냥 두었는데 만약 워터 쉐이커로 제작하실 분들이라면 꼭 다 막아주세요. 열쇠 하나 먼저 마무리 해줄게요. 세 가지 색깔을 그라데이션 해줄 거라서 레진을 세 개의 비커에 나누어서 준비했습니다. 각각 화이트 펄 파우더, 골드 매지컬 파우더, 블랙 펄 파우더를 넣어줬어요. 고풍스러운 마녀 버전이라 조금 고급진 느낌을 내고 싶었습니다. 파우더가 잘 녹도록 꼼꼼하게 저어주고 몰드에 조금 조금씩 번갈아가며 채워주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블랙 컬러를 메인으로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다른 컬러들이 좀 많이 보여서 조금씩 덜고 까만색 레진을 더 채워주었어요. 다른 컬러는 포인트로 은은하게만 보였으면 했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열쇠 목 부분에 다이아몬드 보석을 미리 얹어주겠습니다. 위아래로 실리콘 몰드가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부착 가능하니까 좋았어요. 하트 열쇠가 마르는 동안 쉐이커로 만들어줄 하트 열쇠의 내용물을 채워보겠습니다. 하트키 머리 부분에 맞추어서 오에이치피 필름을 잘라주세요. 이 하트 열쇠용 전용 필름은 아직 없어서 저는 미니 하트 필름지를 조금 더 작게 잘라서 준비해 주었습니다. 굉장히 쉐이커 부분이 작기 때문에 많이 채워 넣을 필요 없이 비눗방울 파츠 조금, 미니 다이아 파츠 조금, 그리고 제 사랑 메인 포인트 하트 보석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열쇠 하트 안쪽에 아주 살살 유브이 레진을 발라주신 다음 필름지를 얹어서 고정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액형 레진에 오색 화이트 글리터 조금 넣어준 다음 몰드 위쪽에 전체적으로 조금씩 얹어서 마지막 코팅, doming 작업 진행해주겠습니다. 얇은 몰드라서 최대한 조심조심 몰드 마저 채워주세요. 이 상태로 경화! 경화가 완료되었으면 마법소녀 버전에는 포인트로 작은 리본도 목 부분에 묶어주겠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리본은 잘 흘러내릴 예정이기 때문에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액형 레진 살짝 목에 묻혀서 리본을 올려 고정해주고 리본 앞쪽에도 레진을 묻혀 물방울 하트 파츠 하나 포인트로 올려주었어요. 너무 귀엽죠? 마녀 버전 경화도 완료되었습니다. 타령하면 짠! 뭔가 곰팡이! 아니, 오묘하게 색조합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진짜예요. 실물이 더 나아요. 이 마녀 버전에는 문구도 한번 적어주려고요. 이 메탈 알파벳 스티커 삼 밀리미터짜리 소문자 크기가 아주 기가 막히게 몰드에 딱 맞는답니다, 여러분. 적당하게 어울리는 문구를 적어서 위치를 잡아주고 이제 반대편도 보석이랑 doming을 해주어야 하는데 뒷면에 붙여둔 보석 때문에 바닥에 두면 수평이 맞지 않아서 실리콘 컵 같은 곳에 위에 올려서 윗부분에 레진 doming 작업을 진행해 주었습니다. 특히 보석 같은 장식 파츠를 위에 얹을 때에는 아래로 이 doming한 레진이 나중에 흘러내릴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기 때문에 최대한 얇게 적은 레진으로 코팅 작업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다이아 파츠 하나 뽁 올려서 이대로 경화시켜주시면 완성입니다. 짠! 정말 반짝반짝 예쁘게 doming이 잘 되었어요. 이 마녀 버전은 그냥 뚫린 하트 구멍에 키링을 걸 수 있는데 이 하트 쉐이커 버전에는 없기 때문에 핸드 드릴로 구멍을 작게 내준 다음 유브이 레진을 묻힌 굽힌 부자재를 돌려 끼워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에 오링으로 키링과 연결해주시기만 하면 유니크한 하트키 키링 완성! 여러분, 오늘은 그냥 이렇게 진짜 땅부자가 된 것처럼 주렁주렁 키링으로 만들어 달고 다녀도 귀엽고 튜브 짜개로 실사용까지 할 수 있는 하트 열쇠 디스펜서 키링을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최근에 만든 몰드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몰드 중 하나인데 여러분 마음에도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귀엽다고요. 참고로 핸드크림 같은 튜브에는 이렇게 끝부분에 키를 끼워 넣은 다음 돌돌 돌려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